업무를 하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협력하는 일들은 자주 있는 일입니다. 바로고도 동일하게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어려울 때 같이 도와주고 협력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고만의 문화, 바로고는 뭐가 다를까 생각해 봤을 때 그 감사함을 표현할 줄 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감사함들을 받아봤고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는구나 라고 느꼈을 때 좀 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라고 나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인정, 서로에게 인정하는 것은 아주 작지만 작지 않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저를 더 긴장하게 만들고 주변을 돌아볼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존중합니다. 개발 그룹장을 담당하고 있는 이광일입니다. 저는 개발그룹의 그룹장으로서 팀 간의 의사소통, 그리고 부서 간의 의사소통, 그 사이에서 있는 업무 조율들, 그것들을 관리하고 플랫폼들이 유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managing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발을 4년 동안 했었고요. 우연찮은 기회에 SQA 업무를 하게 됐었는데 개발로 했을 때의 프로덕트를 바라보던 관점과 조금 다른 시각으로 프로덕트를 바라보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17년 동안 그 일을 하게 되었고 운영이라든가 PM, 관리 역할들을 계속 진행해 왔었습니다. 올해는 바로고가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여러 플랫폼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플랫폼들이 유기적으로 잘 합쳐지고 조율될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성공적으로 런칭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라고 개발그룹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바로고 개발그룹은 바로고의 프로덕트를 개발하는 조직입니다. 주문과 배달을 이어주는 중개 플랫폼, 배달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배달 플랫폼, 아직은 공개할 수 없지만 다양한 플랫폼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로고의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잘 가공하고 분석해서 더 유의미한 데이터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플랫폼 안에 잘 녹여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데이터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원활하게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주는 SRE팀이 있습니다. 더욱더 사용자에게 편리하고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러한 품질을 담당하고 있는 SQM팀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개발자는 자기 코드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자기 코드를 의심해보고 그것에 대한 검증을 해보고 릴리즈를 할 수 있는 사람. 또 하나를 예를 든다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까? 라는 고민하지 않고 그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말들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을 저는 좋은 개발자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개발자에 대한 의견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좋은 개발자 하면 다 다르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다름도 존중하면서 서로 함께 일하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서로 인정해주는 그런 것이 바로고가 추구하는 문화입니다. 이러한 문화를 통해 바로고는 분명 성장해 있을 겁니다. 그 안에 저도 성장해 있을 거고요. 바로고의 좋은 문화 중 두 개의 키워드를 꼽으라고 하면 하나는 인정, 하나는 존중일 겁니다. 바로고는 내 동료들, 그리고 우리 플랫폼을 사용하는 플랫폼 노동자들, 상점주분들을 존중합니다. 그 존중을 바탕으로 기획하고 개발되는 것이 바로고의 플랫폼입니다.
바로고에는 인정의 문화가 있습니다. 바로고에서는 보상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인정의 문화 속에서 성장을 이끌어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제가 쌓아왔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바로고에서 많은 인정들을 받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인정은 어떠한 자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제가 바로고 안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은 어떤 자리나 상하 관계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믿는다는 것, 나에게 동기를 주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인정은 감사함을 불러옵니다. 그 인정을 통해 부단히 더 애쓰게 되고, 또 인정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 인정에 따른 믿음에 부합하기 위해 스스로 더 정체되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저 스스로에게 이것은 성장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우리는 인정을 공유합니다. 문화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로고의 인정 문화를 나타내는 바로업 여권 시스템이 있습니다. 칭찬합시다 프로그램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바로고 내에서 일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같이 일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죠. 도와주는 것도 당연한 일이고요. 그러나 바로고는 바로업 여권을 통해서 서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표현받습니다. 누가 나에게 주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작지만 울림 있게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각 개인에게는 작지 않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무엇을 주어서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비춰지고 있구나를 통해 내가 더 긴장하게 되고 주위를 더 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바로고는 단순히 개인이 의지를 가지고 성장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동료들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서로 존중과 인정을 통해 자발적인 성장 동력으로 스스로의 의지를 찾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동료 간의 인정이 하나의 바로고를 만들어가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